미애는 오늘따라 커피가 너무 당긴다. 아, 한 모금만 마실까? 한 모금 가득 입안에 머금고 향을 느낀다. 어? 안나네? 어, 안나? 안나가 테리 선물을 안고 들어선다. 어서와. 언니 몸은 어때요? 좋아. 나 살 많이 쪘지? 언닌 살 안 찌는 체질인 줄 알았어요. 일을 안 해서 그런가? 자꾸 군것질이 당기네. 하루 종일 먹어. 뭐라도 의욕이 있다는 건 좋은 거죠. 아, 커피향 너무 좋다. 커피 마실래? 언니 커피 마셔요? 한 모금. 이번 주 토요일이 음악회네. 준비는 잘 돼가? 늘 했듯이 그냥 하는 거죠. 음, 별일 없지? 무슨 일 있어? 언니, 응? 전 별로 매력이 없는 걸까요? 갑자기 너답지 않게. <laughs> 저다운 게 어떤 건데요? 밝고 예쁘고 착하고 구김없고 따뜻하고 뭐 <laughs> 더해? 예뻐요? <laughs> 꼭 테리 같다. 너무 철없죠? 당연히 예쁘지. 무슨 일 있어? 설마 너희들 드디어 싸운 거야? 안나가 울상이다. 오빤 절 사랑할까요? 당연한 걸 갖고 왜 그래? 오빠 요즘 은영이랑 예비자 교리 받는 거 알죠? 음, 한 달 됐지 아마? 왜 전 그게 싫을까요? 은영이가 자꾸 신경 쓰여요. 저 비정상이죠. 은영이를? 저 이상한 거 맞죠? 음... 왜 그럴까? 오빠가 교리 공부 다닌다는 것도 상철 오빠한테 들었어요. 그것도 이 주나 지난 뒤에. 나도 미라한테 들었어. 남자들 다 그렇잖아. 미주알 고주알 다 말하디 너무 신경 쓰지 마. 저도 신경 쓰고 싶지 않아요. 한참 어린 은영이를 상대로 이러고 싶겠어요? 이제까지 한 번도 이런 적 없었다고요. 생각해보니 안나의 이런 어두운 표정은 미애도 처음 본다. 같은 의사 동기, 간호사, 환자, 환자 가족들 그동안 참 많이도 대시를 받았죠. 오빤 당연 멋있으니까 흐뭇해하며 웃고 넘어갔는데 근데 은영인 이상하게 자꾸 맘에 걸려요. 나 미쳤죠. 미애는 지금까지 한결같이 내 동생을 사랑해준 안나가 오늘 새삼스럽게 고맙고 사랑스럽다. 근데 우리 테리 아빠도 참 무심하다 싶을 때가 많아. 나 다음 달에 출산인데 날짜 맞춰 들어올지나 모르겠어. 아마 까먹었을걸? 언닌 결혼했잖아요. 전 언니가 너무 부러워요. 빨리 결혼해버리고 싶어요. 아, 건우 불러다가 혼 좀 내야겠네. 우리 안나를 이렇게 괴롭게 하면 안 되지. 혜미가 쪽지를 내민다. 뭐야? 혜미가 턱으로 가리킨다. 남학생이 웃는다. 한번 만나 얘기 나눠보고 싶단 말과 오늘 점심 같이 먹자는 내용이다. 은영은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는다. 윤지, 혜미, 은영 셋은 점심을 먹으러 간다. 오늘은 케이에프씨 갈까? 먹는 재미라도 없었음. 학원 어떻게 다니니? <laughs> 난 오늘 일찍 가야 돼서. 혜미는 다른 방향으로 뛰어간다. 레스토랑 앞에서 혜미는 거울을 본다. 혜미가 웃으며 레스토랑에 들어온다. 남학생이 목을 쭉 빼고 확인한다. 많이 안 기다렸지? 혼자야? 은영인 안 와? 응, 갑자기 일이 생겼다면서 일찍 갔어. 어, 그래? 표정에 실망이 가득하다. 혜미는 절호의 찬스를 살리려 수다를 떤다. 밥을 다 먹을 때까지 남학생은 한마디도 하지 않고 가끔 은영이 얘기가 나올 때만 반응을 보인다. 혜미는 눈치 빠르게 은영이 얘기로 남학생과 대화를 유도한다. 남학생은 계산을 하고 레스토랑을 나가자마자 반대 방향으로 가버린다. 아, 차는 내가 사려고 했는데. 윤지에게 전화를 건다. 혜미야 왜? 언니 집이야? 어. 지금 가도 돼? 어. 언니, 은영인 남자들이 왜 이렇게 많아? 남자가 많다고? 내가 본 남자만 다섯은 넘는 것 같은데. 예쁘잖아. 남자들이 좋아하게 생겼다던데 오빠가? 어디가 그렇게 예뻐? 혜미는 거울을 꺼내 얼굴 이쪽 저쪽을 꼼꼼히 살핀다. 쌍꺼풀도 있고 코도 오똑하고 얼굴도 V라인인데 왜 남자들이 난 안 따라오지? 야, 쌍꺼풀은 나도 있다야. 뭔가 매력이 있겠지. 이번 달 월급이 우리가 주는 마지막이지. 예. 내일 통장으로 넣어줄게. 예. 아, 할아버지. 응? 이번 달 월급은 그냥 돈으로 주시면 안 돼요? 안 될 거야 없지. 돈으로 필요해? 예. 그래, 그럼 내일 돈으로 줄게. 잘 넣어 다녀야 된다. 예. 내가 반주해줄까? 응.
그대를 처음 본 순간이여 설레는 내 마음에 빛을 담았네. 말 못해 애타는.
안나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다. 안나 엄마는 피아노 소리를 줄이고 돌아본다. 안나가 웅크려 앉아있다. 얼굴을 묻고 울고 있다. 어디 아프니? 안나야, 많이 아파? 건우 부를까? 아니야, 괜찮아. 내가 말했지. 다이어트 하지 말라고. 무리하게 살 빼면 노래고 뭐고 아무것도 못해. 안나 얼굴이 눈물 범벅이다. 건우한테 연락할까? 괜찮다니까. 그냥 좀 피곤해. 오늘은 일찍 잘게. 내일 리허설 때 잘하면 돼. 안나 엄마는 안나를 부축해 일으킨다. 나 걱정하지 말고 자. 나 괜찮아. 안나 엄마는 잠자리에 들어서도 안나가 걱정된다. 조용히 일어나 안나 방으로 가본다. 문에 딱 붙어 들어본다. 아무 소리가 나지 않는다. 조용히 최대한 소리 나지 않게 문을 열어본다. 괜찮아.
아, 깜짝이야.
걱정하지 말고 자. 어, 그래. 잘 자라.
To make you feel my love. I know you haven't made your mind up yet, but I will never do you wrong.